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 위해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한다는 그 가사, 그게 담겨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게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존귀한 존재일 수밖에 없고요. 그죠? 그 사람 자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 베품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참 우린 존귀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그냥 당당하고 정확하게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무엘상 구 장에 드디어 사울이 등장합니다. 그죠? 어, 사무엘상은 주로 사울에 관한 얘기고요. 사무엘의 출생부터 사울의 어떤 그 왕이 되고 다스리는 얘기들. 사무엘하는 다윗에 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기 전체를 흘러가는 중요한 왕이 최초의 왕인 이 사울왕, 이스라엘의 초대왕, 그 다음에 다윗 왕. 근데 사울왕에게는 누가 있었어요? 선지자 사무엘이 있었고, 그죠? 같이 왕정을 이끌어가는 어떤 하나님의 뭐랄까요? 마음, 하나님의 뜻을 옆에서 이야기해 주고 하는 사무엘이 있었고, 다윗에게 누가 있었어요? 나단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그럼 사울 달라 그랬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세웁니다. 하나님이 세워요. 세우는데 이 하나님은 이 사람의 생각과 참 그 뭐랄까요? 이게 한 번에 점프해서 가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기대하고 생각하는 바를 맞춰주어. 사울이 등장하는데 키도 어깨 위에 머리 하나가 더 있고, 그죠? 잘생겼고, 얼른 볼 때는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내세웁니다. 그죠? 그럼 하나님은 사울이 이렇게 왕이 되었을 때 기대하는 바가 있었어. 좀 잘했으면 좋겠다. 내가 그냥 이 참 이방 제도처럼 그냥 왕정을 허락하는데 너희들이 나를 왕으로 믿고 그냥 따라도 될 텐데 안 되구나. 역시 너희들 약하구나. 대신 내가 왕 준다. 그죠? 잘하기를 바랐죠. 사울에게도 뭔가 굉장히 괜찮은 인간적인 면이 등장은 해요. 처음에 어떤 내용들을 보면 금방 얘기한 대로, 그죠? 아버지가 나귀들을 잃어버렸다고 찾아오라 그랬더니 그냥 찾으러 가. 여러 사람 가는 것도 아니고 종 하나 데리고 같이 가. 그죠? 열심히 찾아요. 찾는데 없네. 그랬더니 좀 지나고, 야, 이거 아버지 걱정된다 말이야. 그죠? 돌아가자. 사환에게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포인트. 사환이 말려. 아니, 좀 더 찾아보자는 얘기지. 그죠? 자, 아버지의 마음 보세요. 육신의 아버지의 마음은 사울이 잘 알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누가 더 잘 알아요? 사환이 더 알 거예요. 그렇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잃어버린 양 비유 나오죠. 그 주인 어떻게 해요? 찾을 때까지 찾는 거죠. 중간에 포기하는 거 없죠? 이 그만 돌아가자가 안 나와요. 끝까지 찾는 거죠. 그러면 사환이, 이 종이, 와, 이 동네에 그래도 선견자가 있다더라. 굉장히 신통한 사람이 있다더라. 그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 한번 가보자고. 근데 사울이 그 말 듣고 나니까, 야, 무슨 소리야, 아버지한테 가야지 하고 사환의 말을 듣고 가는 거, 그것도 괜찮은 하나의 어떤 그 포인트죠. 그죠? 어. 그런데 사울은 여전히 뭐예요? 딴지를 걸어. 와, 우리 빈손으로 어떻게 가냐고. 그죠? 아, 누구 그래도 말이야, 뭔가 좀 물어보고 가려면은 예의를 갖춰야지. 나 가진 거 한 푼 없다 이래 됐던 거야. 사환이 돈을 내놔요. 그죠?
사환이 믿음이 좋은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보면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종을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이때부터. 그죠? 음, 하나님이 종을 사용하고 있어요. 결국 이것이 뭐죠? 사무엘과 사울이 만나는 자리가 됐는데, 하나님 미리 계획했죠. 무슨 계획했어요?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해. 사울이라는 청년 오니까 기름 부으라고. 이미 다 세팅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그죠? 와, 무서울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배려를 하고 있구나. 선견하는, 미리 뭘 내다보는 그런 우리 하나님 안에서의 어떤 그 하나가 있고요. 미리 무엇을 알고 뭘 계획하는, 또 하나는 뭐죠? 거기에 뭔가 우리를 배려하는 마음들이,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그러면 사람마다 다 다르게 하는 거예요. 거기 맞게. 그래서 내가 우리가 조금 삐딱해졌어요. 그럼 거기 갔다가 또 다시 또 돌아오게 하는. 각 인, 각 어떤 우리 각자의 인생들이 다 다르지. 사연들 이야기하면 다 다르지. 크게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까지는 결론에 이르는 건 맞는데, 뜯어보면은 다 달라. 그리고 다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가 아니고요. 다르면 다를수록 하나님도 기가 막히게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다 보면은 이 오늘 이 사무엘상 구 장 얘기는 뭐로 이야기가 시작돼요? 잃어버린 암나귀 나귀예요. 상실이에요, 사실은. 그죠? 그럼 인생의 모든 것을 설명할 때 뭔가 잃어버렸다, 상실했다, 거기에서 찾아내고 뭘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요. 우리 다비다 식구들은 굉장히 거기에 익숙하죠. 상실이 뭔가를 알고 출발한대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작용하는가를 알아가는 것, 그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럼 이십구 년의 역사가 쌓였다. 이거는요, 그걸 하나하나 해석만 제대로 해낸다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구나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제 얘기는 그냥 간단히 할게요. 어, 우리 목사님은 신나게 아까 신학 공부하고, 그죠? 목사 된 거 자랑했죠? 그죠? 나는요, 신학을 하고 싶었던 사람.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그분을 만났으니까 내가 그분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뭘까? 무엇을 해야 될까? 얼른 떠오른 게 신학이지. 그잖아요. 뭐 하는 내가 언제 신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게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십사일부터 일어난 계속 퀘션이에요. 출근하면서도 그 생각나고, 하나님 내가 여기를 언제까지 다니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그리고 내가 홍콩으로 갔죠. 이 분위기가 바뀌니까 와, 여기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신학 공부를 상황은 안 되지. 이제 홍콩으로 나가게 됐으니까. 와, 거기서 다니지? 이 생각까지는 조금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주일마다 저는 중국으로 건너가서 홍콩에서 중국 션전이지 심천 매일 중국 청년들 성경 공부를 가르쳤어요. 그러면서 와, 내가 그래도 와, 신학은 아닌데 그래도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그래도 그냥 나를 쓰고 있구나 생각에 그냥 아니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생각하자. 여기 열심히. 그리고 이 기간을 훈련의 시간으로 삼아야 되겠다. 구십칠 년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단 말이야. 여전히 그 고민이 생겼죠. 신학 언제 할 것인가. 그러다가요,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야. 이십 세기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이천 년 마지막 날 주일에 누구 만났는가 하면요, 제가 홍콩에서 이렇게 있었으니까 홍콩에서 선교센터에서 사역하는 네덜란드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이제 홍콩이 이 년이 됐으니까 우연한 기회에 이제 한국 온다 연락도 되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주일날 한번 만나자고 약속했는데 그 전날 참 기도를 하고 그 다음날 만나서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그분은 나름대로 이제 예언의 은사가 있는 분이고 그런 쪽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게 굉장히 민감한 분인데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내가 어제 기도하는데 이 집사를 생각하면은 나단이 떠올랐대요.
나단 선지자요?
나단 선지자예요. 그러면서 얘기가 비록 왕은 아니지만은 그 당시에 왕을 질책하기도 하고 왕을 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영향력을 끼치는 나단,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뜬금없이 나단 얘기가 왜 나왔느냐. 그러면서 이제 왜 그런 기도를 내가 하게 됐는지 만나보니까 더 알겠다 그러면서 나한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왜 나단 선지자가 떠올랐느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요. 신학 공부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훨씬 중요한 하나님의 뭐랄까요, 그 성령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아는 지혜가 집사님한테는 이미 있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 신학 공부하는 데 대한 그 생각을 이렇게 읽어냈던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꼭 신학 공부해서 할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신학교 구태여 그 다녀가지고 목사의 길을 가기보다는 나단처럼 선지자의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하나 중요한 거 덧붙이는데요. 긍휼의 마음을 가지라 해요. 이게 왜 저한테 중요해요? 나단 그래 지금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나단은 뭔가 막 질책하고 막 다윗 너 왜 그러느냐부터 따지고 뭐 이런 거 먼저 떠오르 이미지가. 아니, 그렇지. 이거 그러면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래. 두 번째가 긍휼의 마음이에요. 긍휼의 마음을 가진 나단. 사실 하나님은 있죠. 우리가 나단에 관한 어떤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하면요. 막 다윗에게 막 추상 같은 말을 하고 했던 그거로 이렇게 그거 기억되잖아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밧세바가 다윗과의 어떤 그 첫 애를 어떻게 돼요? 이를 잃게 되지, 죽지. 그죠? 그리고 다시 아들을 낳죠. 그 아들이 누구예요? 솔로몬인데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지어줘요. 다윗은 솔로몬이라고 부르는데 누구를 보내서 지어주는가 하면요, 나단을 보내서 지어줘요. 나단이 솔로몬의 이름을 뭐라고, 아기 이름을 뭐라고 지으라 그런가 하면은 여디디야예요. 다른 말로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태어난 아이라 얘기해요. 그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인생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기의 범죄함으로 지났던 그 마지막 어떤 그 중요한 순간에 얻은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애는 금방 죽고 다시 얻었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받는다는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선지자의 역할, 이것을 하는데 긍휼의 마음을 가지라. 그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그때 마음으로 받게 됐고, 연약한 지도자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겸손히 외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나한테 그러는 거. 하나님이 자기에게 들려준 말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내가 그날 이후로 내가 신학교 가고 목사의 길을 가는 것보다는 선지자의 삶을 살 수만 있다면 좋겠다. 나단처럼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지금 살고 계시잖아. 우리 다비다.
그러면서 뭐예요?
네.
긍휼의 마음을 잃지 마라.
아멘.
긍휼의 마음을 잃지 마라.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한테 긍휼의 마음을 강조했는 게 결국은 저는 다비다에서 열렸다고 그렇게 보는 사람이에요. 섬기는 리더십을 가지라. 그죠? 그래서 두 목사님을 만나게 해요. 김혜란, 이주.
왜 목사님들을
거기다 이제 강 목사님까지 막 와서 막 있더라고요.
아우, 완전.
그러지. 허인숙 자매 또 신학한다고 그러지.
뭐지, 허윤숙이까지.
갈수록 세상에.
어, 이야기를 좀 길게 했는데 결국은 아까 하나님의 섭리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 인생을 놓고 이렇게 돌아볼 때 저한테도 그 얘기를 할 부분이 아까 김 목사님이 신학을 하고 목사님이 되는 과정이 참 선명한 하나의 어떤 인도함이 있었듯이요. 저한테는 그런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가게 하는데도 어떤 선명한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이 다큐에서 제 생각들을, 하나님이 심어주는 생각들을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것, 그건 저한테는 큰 소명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저를 진짜 배려해 준 거예요.
아멘. 신학 안 하시길 잘하셨어요.
신학 안 하셨어도 더 잘 풀어가지고 이렇게 그 저기 성경 말씀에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라고 했는데 장로님은 특별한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그 교회의 그 목사님으로서의 더 많은 사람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더 그 불쌍한 사람들을 신앙으로 그 가정을 세우고 일어선다면 뭐 신학 안 했어도 얼마나 더 큰, 나는 늘 그렇게 생각해서 특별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은사를 안 주셨으면 여기 이렇게 오랜 시간 혼자 장로님 못 써요. 내가 볼 때는 <laughs> 내가 본 남자들을 볼 때 이런 걸 못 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꿋꿋이 참고 이렇게 좋은 말씀을 전해주는 게 최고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단 같은 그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나단이라는 그것보다는 점점 더 이제 그 의미를 두는 그 가치가 바로 긍휼의 마음. 이게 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가 이제 조금 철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걸 다른 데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하면은 어, 또 다른 어떤 그런 부딪힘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어, 어쨌든 다큐 우리 식구들 어, 앞에서 제가 참 많은 것을 나도 모르게 배워가고 있구나. 어, 내가 이렇게 진짜 바닷가에 거친 돌이 조약돌이 되듯이 이렇게 이렇게 따듬어져 가는 부분이 있구나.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어요.
그 생각들을 그렇게 하게 되고, 아까 사울하고 다윗 이야기했는데요. 범죄함과 엄청난 그런 거로 치면은 다윗이 인간적으로는 더 잘못한 게 많죠. 그죠? 그렇잖아요. 음. 근데 왜 그러면 사울은 왜 못 벗어났을까? 다윗은 마침내 마음이 합한 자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세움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사울에게서 떠나서.
그래서 이제 중간에 보면요. 첫 번째, 그 너, 너가 별로 너 시간이 길지 못할 것이다. 한번 예언이 나와. 이거 다음 주 아마 나올 겁니다. 좀 더 가면 뭐예요? 내가 너를 왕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래요. 하나님이 그래. 그럼 왜 그러냐 이런 얘기죠. 그게 바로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해내겠다는 그런 사람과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를 내가 따르고 거기에 항복한다는 그 생각, 그 차이, 거기서 오는 것일 수 있겠다. 이 생각도 하면서 사울이 사실 처음에는 그냥 그런대로 괜찮게 멋있게 등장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인도함도 있었고 나중에 결국은 어 참 전쟁에서의 죽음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근데 처음보다 나중에 관한 얘기인데, 에, 우리들이 세월이 흘러갈수록 어, 참 처음보다 나중에 참 더 멋있어지는 에, 그런, 그래서 나 자신을 요새 많이 이렇게 좀 달래가면서 채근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